음. 와우, 저걸링님 반갑습니다. 이슈충님도 반갑고요. 네, 오늘은 트위치와 그 유튜브 동시방송을 시도해봅니다. 트위치는 어저께 방송을 해봤는데, 예, 조금 뭐 사실 뭐 팔로우도 없고 그 커뮤니티 자체가 형성이 안 돼 있어서 그런지 한 분도 시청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렇구나 했습니다. 방송 시작했습니다. 잠시만요. 네, 저도 지금 동시방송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트위치 첫 그 시청자분이 계시면 네, 정말 네, <laughs> 쌍수를 들고 반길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더블유씨씨, 더블유씨는 더블유더블유씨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두 시간 십오 분 남았는데 애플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한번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죠. 어떻게 준비가 되고 있는지. 더블유더블유디씨 십칠 유월 육일 새벽 두 시 생중계 이렇게 나오고 있죠. 애플 스페셜 이벤트 유월 오일 이천십칠 년 미국 시간으로는 이천십칠 년 유월 오일 아마 아홉 시경으로 알 겁니다. 아, 여러분들 조금 요건 뒷얘기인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살짝 뒷얘기를 하나 좀 말씀을 드리면, 아, 지금 방송 상태가 좋지 않나요? 어, 스트리밍 나쁘지 않고요. 네.
그렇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세 분 보고 계셨었는데, 네, 어쨌든 그 얘기는 이따가 할까 싶기도 한데, 어쨌든 네, 그 여러분들 그 아이폰 광고 보시면은 어떻게 나와 있느냐면요. 음, 자, 아이폰 전면에 보시면, 보시면 늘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아홉 시 사십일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숫자에 얽힌 비밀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왜 하필 아홉 시 사십일 분이냐? 왜, 왜 아홉 시 사십일 분이냐? 마치 그 우리 시계 광고 같은 거 보면은 시계가 이렇게 그 딱 이렇게 V자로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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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X가 아니고요. V자입니다. 이렇게 열 시 십 분을 가리키고 있죠. 보통 시계들은. 근데 얘는 뭐 그런 전통을 따르는 것도 아니고 왜 아홉 시 사십일 분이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음, 요런 것들에 대한 뒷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그 얘네들이 컨퍼런스나 이 신제품 발표를 할 때 늘 아침 아홉 시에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조연설과 여러 가지 잡설을 하다 보면 하이라이트가 딱 터지는 그 시간대가 바로 아홉 시 사십일 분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제가 듣기로는, 제 기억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더블유더블유디씨에도 아마 그 메인 그 제품이 소개되는 시간은 아마 새벽 두 시 사십일 분쯤이 아닐까라고 살짝 예상을 해봅니다. 그렇게 예상을 해보고요. 잘 뭐 발표가 되겠죠. 늘 그러니까요. 내일은 이제 현충일입니다. 여러분들 어, 쉬는 날이죠. 어, 월요일날 휴가를 내셨으면 삼 일 연장 쉴 수 있는 아주 좋은 휴가 기간인데요. 아, 얘도 모니터가 또 어두워지니까 조명이 어두워지네. 잠깐만요. 네. 아, 얼굴이 엄청 번들거리네. 네. 네, 지금 시청자분 네 분 시청해주고 계십니다. 정곰이고요. 정곰 라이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 두 시간 뒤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애플에서 신제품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아, 결국 조명은 안 갖다 주셨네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오늘 출근할 때 또 까먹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조명이 또 아직도 우리 집에 있네요. <laughs> 조만간 살 수도 있습니다. 네, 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사야 될 품목이 좀 더 늘었습니다. 저 조명이랑요. 하나가 또 뭐냐면 그 wireless 마이크입니다. 요게 지금 감도가 그렇게 썩 좋지 않아요. 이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멀어지면 또 이렇게 멀어지면 말소리가 거의 안 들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좀 원활한 방송, 좀 그리고, 어, 좀 많은 분들께 좀 그렇게 막 크게 막 소리 지르거나 가까이 이렇게 되지 않아도 원활하게 목소리가 들릴 수 있도록 마이크도 하나 장만을 좀 해야 됩니다.
그게 이제 이십오만 원 정도 되는 콘덴서 마이크가 되겠죠. 에, 그러다 보니까 살 게 이만큼 있습니다. 그래서 cash가 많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번 달도 이제 그 캡처보드를 사느라고 cash 장만을 못했죠. 아, 그리고 지금 참고로 어저께도 밤을 거의 새다시피 했습니다. 한 두 시간 잤나 세 시간 잤나 아마 그렇고요. 이게 어떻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일이 좀 더 편해지는 게 아니라 점점 더 빡센 삶의 현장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아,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좀 편해져야 되는데 전혀 편해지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This is seven, This is 십칠 년도. 네. 과연 어떤 제품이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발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언론에서 풀린 떡밥들을 조금 한번 더 찾아볼게요. 어제랑 또 오늘 다른 기사들이 좀 있더라고요. 애플 더블유 더블유, 더블유더블유디씨 십칠 더블유더블유디씨 이공일칠 keynote에서 애플이 공개할 신제품과 업데이트는 해서 이미 거의 미리 이 떡밥들이 풀리고 있습니다. 이 일 전이죠. 어저께 이미 얘기가 어느 정도 풀리고 있었나 봐요. 어, 유월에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뭘 오픈을 할 것이냐 라는 건데요. 맥북 에어가 좀 가능성이 있다고 하네요. 맥오에스 업데이트는 당연하고요. 아이오에스 십일이 공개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아이오에스 십일은 뭐 늘 그랬죠. 늘 아이오에스들은 늘 이렇게 공개하니까 우리나라와 그리고 또 다른 얘기, 우리나라에 해당 사항 없는 티비오에스가 새로 이렇게 나왔다고 하네요. 음, 애플 티비죠. 애플 티비 과연 그만큼 좋은지는 모르겠습니다. Is this the Siri speaker? 아, 이게 시리의 스피커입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네. 아, 시리의 스피커는 아니죠. 맥, 맥 프로의, 네, 저기입니다. 로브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로브님, 네, 오랜만에 뵙는, <laughs> 네, 네, 아이디네요. 음, 소문만 무성한 시리 스피커 등장할까? 우리 그 뭐, 누구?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 올레 티비에서, 올레에서 서비스해주는 그 스피커도 있죠. 뭐 이렇게 음성인식 비서처럼 해서 인공지능으로 나와 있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어, 여러 친구들 있죠. 뭐 시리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음, 요게 나오면은 조금 신기할 수는 있겠네요. 근데 결국 이제 아이폰에 대한 이야기는 좀 없는 것 같아요. 네, keynote 안내에 대한 정보도 좀 있긴 합니다. 아, 타락한 천사님의, 예, 그 블로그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주요 확인 내용, 일단 확인된 내용은 아이오에스 십일, 맥오에스 십 점 일 일 삼, 워치오에스 사, 그리고 티비오에스 십일 이렇게 됐네요. 어, 하드웨어가 발표될 수도 있다는 소리가 있네요. 맥북 프로 라인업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도 요 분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음, 확실히 이제 주요 확인 내용들은 들 중에 아이폰은 존재하지 않고 있습니다만, 어, 어떤 하드웨어가 발표될지는 알 수 없는 일이죠. 네, 더블유더블유디씨 이공일칠 일정 공개와 더블유더블유디씨 십칠 배경화면 다운로드 뭐 이런 것들도 있네요. Wallpapers here. 아, 뭐 배경 바탕화면도 이렇게 보여주네요. 참 여러 가지 일을 하는, 네, 애플입니다. 이거 뭐 그냥 개인 팬픽 같은 건가 봐요. 정식 바탕화면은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걸 이런 식으로 배포할 리가 없을 텐데, 뭐 여튼 그렇다고 합니다. 그렇다네요. 네. 어, 여러 가지 루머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네. 뭐 뉴스에서는 이런 것도 있네요. 더블유더블유디씨 십칠에서 새 맥북 에어 내놓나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럴 수도 있겠죠. 맥북 에어를 내놓을 수도 있겠습니다. 제가 여름방학 때 컴퓨터를 바꾸거든요. 그때 배그를 살렸는데 배그가 그렇게 재밌나요? 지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나온 김에. <clears throat> 얼마나 재밌는지 제가 잘해야 재밌는데, 아, 그리고 제, 잘하시는 분들 꼭 보시면 재밌습니다. 제 거는 가급적 안 보여, <laughs> 안 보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제 거 하면, 제 거 보시면은 좀 재미가 반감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엄청 못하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우, 밝아. 어, 엄청 밝다. 이거 조절해야 되겠다. 반만 줄여야지. 자, 이렇게. 자. 네, 김창환님 반갑습니다. 아, 오늘 점심에 한 시에 일어나서 첫 판 하자마자 일 등에서 천 원 받았어요. 축하드립니다. 저는 언제 천 원 받나요? 네. 말보단 행동이죠. 아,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은 간단합니다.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번 잠깐 간략하게 설명을 하면, 캐릭터들을, 네, 선택을 해서, 음, 선택할 캐릭터도 없죠. 그냥 누구나 다 똑같은, 음, 네, 그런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음, 요 캐릭터들을 활용을 해서 생존하는 게임입니다. 어, 다른 모드는 별로 없고요. 솔로, 듀오, 스쿼드 모드, 팀을 이뤄서 할 수 있고요. 솔로로도 할 수 있습니다. 서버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아시아 서버에서 하는 것이 안정적일 수 있겠죠. 네, 그림자 최하옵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어, 저글링님의 말을 따라서, 어, 그림자를 한번, 음, 최하옵을 해볼게요. 매우 낮음 적용. 그림자, 아, 그림자 최하옵 하니까 밝아졌네요. 아, 요렇게 게임해야 되겠다. 엄청 밝아졌네. <laughs> 진짜 엄청 잘 보이는데. 가볼게요. 어제 십 등 기록 갱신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김창하님, 아, 기억해 주시고 계시네요. 네, 어제 십 등 했습니다. 십 등 했는데, 제가 첫 판, 처음 요 배틀그라운드 사자마자 간디 메타로, 간디 메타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그, 비폭력 무저항주의, 총 한 발 안 쏴보고 오 등까지 갔었어요. 네. 오래 하다 보면 눈 썩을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썩으면 안 됩니다. 아, 아, 그렇죠. 이게 그림자가 없으면 사실 이 어떤 깊이나 이런 좀 그런 것들이 조금 거북해 보일 수는 있어요. 근데 어찌됐든 지난번에 이렇게 그림자 켜놓고 하면 진짜 뭐 물건이 안 보입니다. 사람도 안 보이고요. 답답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한번 게임을 플레이해보고 좋으면 좋은 대로 하고 나쁘면 나쁜 대로, 네, 안 하는 걸로. 네, 그림자를 최하부로 했더니 그림자가 아예 표시가 안 되네요. 네, 곧 표시가 좀 되겠죠?
바닥에는 표시가 안 되는데 벽면에는 어떻게 표시가 될지 모르겠네요. 에, 지금 햇빛 방향이 이쪽이니까 이쪽에서 한번 그림자를 살펴볼까요? 그림자가 아예 생기질 않네요. 최하업을 했더니. 네. 도트로조차 보이지 않는 그림자. 그리고 그래픽은 좀 발군입니다. 어, 왜 재밌냐 하는데 지금 얘네들이 다 같이 내가 죽여, 죽이거나 사살하거나 내가 사살당할 그런 캐릭터들입니다. 여자, 남자 이렇게 성별이 있고요. 내가 물리적으로 남자라도 여자를 선-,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캐릭터 종류나 이런 것들은 다양하지가 않아요. 무조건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그냥 휴먼입니다. 모두 동일한 조건에서 시작을 하죠. 다들 복장은 좀 다른데 복장이, 복장에 따라서 뭐 방어력이나 어떤 그런 status가 변하진 않습니다. 단지 이제 뭐 수납 공간이 조금은 달라질 수 있는 게 바로 뭐 요런, 이것도 수납 공간에 대한 의미가 없나요? 예, 용량이 좀 증가하는 유틸리티 벨트 정도는 착용을 할 수 있습니다. 기능들이 있는. 아, 이게 아닌가? 용량 플러스 오십이 있네요. 효과가. 다른 나머지는 그냥 다 패션 아이템입니다. 특별한 효과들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섬으로 내려갑니다. 아, 섬, 요 섬 안에서 벌어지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주요 도시로 내려갑니다. 아무래도 이게 좀 처음 보시는, 궁금해하시는 유저분이 계셔서 생존에 유리한 구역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이런 대도시들은 생존에 굉장히 불리합니다. 그래서 낙하. 네, 대도시들 말고 좀 한적한 곳으로 내려갑니다. 네, 한적한 곳으로 내려가면 조금 생존율이 높아요. 네, 이제 같은 곳을 지망하는 분들이 좀 계시는 것 같죠? 네, 그러면 그렇습니다. 로브님, 천칠십 정도 살 생각인데 할만하겠죠. 근데 저 넘버링에 따라서 넘버링이 높다고 막 다 좋은 건 아닌 것 같고요. 뭐 천육십 많이 선택들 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한 그 어떤 성능적 차이를 뭐라고 말씀드리긴 좀 애매합니다만은 일단은 그렇습니다. 어, 천육십, 천칠십의 어떤 성능에 대한 차이는 한번 조금 더 찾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좀 그렇게 막 전문적으로 저, 조언을 드리기가 좀 어려워서. 네. 일단 저는 천팔십 티아이를 사용하는 입장에서 천팔십 티아이 좋습니다. 네. 가격은 네, 빡셉니다. 네. 지금 트위치와 유튜브로 지금 생중계를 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총을 먹죠? 장전을 합니다. B로 연사를 바꿔줘요. 환경음이 너무 적게 들리니까. 네, 바꿔주고요. 아, 그러네요. 그림자가 도트로 보이네요. 눈이 썩을 것 같습니다. 저는 습관적으로 이제 문을 닫고 다녔었는데 별 의미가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제는 그냥 대충 다닙니다. 어. Red dot sight가 있네요. 이 층으로 올라가고 싶은데 이 층이 없는 건물인가? 그러네요. 이 층이 없네요. 네. 이러다 적들을 만나면 그냥 부시에 죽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에임이 좋지 않기 때문이죠. 네. 일단 더블유더블유디씨를 기다리면서 기, 아, 기대감을 네, 증폭시키면서 게임을 좀 하고 있습니다. 두 시간만 버티면 됩니다. 아, 눈 진짜 썩을 것 같네요. 그림자가 저러니까.
약간 좀 렉이 있습니다. 이게 어, 좋아요. 어, 이 레벨 이 헬멧 있습니다. 레벨 이 헬멧의 기능은 다른 게 없습니다. 헤드샷을 맞았을 때 생존율을 높여줍니다. 좋은 총으로 헤드샷을 맞으면 어쨌든 죽습니다만은. 컴동무 이천삼백 명까지 늘어났어요. 축하드립니다. 네, 덕컴님 반갑습니다. 이거 봐요. 내가 못하니까 죽죠? <laughs> 덕컴님 메시지 읽다가 죽었어요. 아이고 이런 참. 덕컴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리고 금발이나 백발은 모자 벗으면 엄청 하얗게 보여요. 그렇더라고요. 금발까지는 아닌데 이제 회색발인데 회색, 회색 헤어인데 눈이 좀 썩을 것 같으니까 좀 조명, 조명을 그 그림자를 네, 조금 네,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듀오 가능하죠? 제가 워낙에 못하기 때문에 그 듀오가 필요합니다. 낮음 정도로 합시다. 이거 도트 튀는 거 보니까 너무 못하겠다. 네, 오늘 듀오 카보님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카보님 함께 하시죠. 네, 덕감님 감사합니다. 칠십사 등 머물러 봤네요. 자, 출발합니다. 네, 일 등 하기 참 어려운 게임, 네, 배틀그라운드입니다. 환경소리를 좀 키워, 더 키워야 되겠다. 좀 시끄러워도 생존이 중요하지 뭐. 네, 별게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게임, 네, 게임 그 환경소리 잘 들리시죠? 네. 아, 이거 들어가자마자 떡하니 있을 줄은 몰랐어. 네, S, 와이제이에스님 반갑습니다. 네, 잘 들리니 다행이네요. 아, 아무나 배그 아이디 빌려줬으면 좋겠다. 돈 없어요. 네. 게임 사면 나중에 같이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제가 접속해 있는 시간에 가-, 같이 오시면 듀오, 뭐 혹은 스쿼드 다 가능합니다. 같이 함께하는 게임이 제 생존율을 높여주고 순위를 올려줍니다. 지난번에 한번 일 등 했던 기억도 스쿼드를 할 때 일 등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주 행복한 기억이었습니다만은 그때도 그 사 인 중에 제가 먼저 죽었죠. 그리고 스쿼드나 이제 이 듀오를 할 때 대다수, 네, 한 칠십 퍼센트의 확률로 제가 맨 첫바로 죽습니다. <laughs> 워낙에 잘하는 게임을 잘하는 편은 또 아니에요. 음, 그렇습니다. 그 칠십 퍼센트의 확률이 정확히 들어맞는 걸 보고 아, 난 정말 확률을 산정하는데 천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잠깐 해봤습니다만은 아, 나중에 좀 그 일 등할 확률의 확률을 산정하는데 좀 수재가 되고 싶다는 갈망을 좀 해봅니다. 전적 초기화돼서 우승, 우승 기록이나 킬뎃 비율 다 초기화됐어요. 아, 그렇군요. 이게 주마다 좀 초기화되는 것 같아요. 되게 평등한 게임입니다. 어, 잘하는 사람이라고 늘 잘하진 않는다. 늘 그런 왕좌를 지킬 수는 없다. 뭐 약간 굉장히 민주적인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이템 보급상자 사는 것도 이제 사면 살수록 기하급수적으로 금액이 늘어납니다. 칠백 원, 천사백 원, 이천팔백 원, 오천사백 원 이런 식으로 늘어나겠죠. 근데 그 이상 사본 적이 없어서 이천팔백 원 이상 사본 적이 없어서. 네. 아, 오프라인 되나요? 어, 지금 오프라인 되나?
어차피 지금 트위치 시청자분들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일단 트위치는 나중에 좀 더 그 저기를 바꾸고, 네, 트위치는 껐습니다. 네, 트위치 쪽으로 이제 송출되는 게 약간 좀 부하가 걸릴 수 있어서 아까도 이게 조금 또 순간이동을 하더라고요. 이게 송출 상태가 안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어디로 갈까요? 네, 거기 가시죠. 아까 저희가 처음으로 무기 딱 죽자마자 죽었던 그, 그 지역, 저주받은 지역이죠. 저는 저기 내려서 일단 파밍을 할게요. 나갔다 들어오시면 된다고 합니다. 네, 나갔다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카보저그님과 함께하는 배틀그라운드 듀오전입니다. 네, 포-, 포친키 마을을 지나가고 있고요. 저는 여기서 네, 낙하하겠습니다. 출발! 저 집으로 갑니다. 네. 지금 일곱 분 시청해주고 계십니다. 더블유더블유디씨를 기다리는 여러분들과 함께 배틀그라운드 즐기고 있습니다. 스쿼드 가능합니다. 네, 삼 인 큐도 가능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허심탄회하게 들어오셔서 네, 이야기해 주시면 같이 파티 맺을 수 있습니다. 네. 아까 죽었던 비운의 장소에서 일 등을 꿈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래봬도 약간 조금 흥분하면 강심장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충분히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 등은 어렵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을 합니다. 옥상에 안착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보지만 가능하지, 아, 가능했네요. 성공! 네. 옥상에 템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가방도 있고요. 배낭, 퀵드로우, 에이알, 피오십이 교체. 네, 방학 때 많이 들어오겠습니다. 저는 방학이 없어서요. <laughs> 부럽습니다. 방학을 즐길 수 있는 나이라는 점 굉장히 부럽네요. 네. 아, no, 저는 뭐 일단은 그 이미 결혼을 했고, 음, 행복한 결혼 생활을 영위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아, 네. 더러운 탱크탑 따위 안 입을 거예요. 난 깨끗한 남자니까요. 어, red dot sight 이 배가 있네요. 사, 어, 사 배다. 이 배다. 이제 총만 얻으면 됩니다. 총을 몇 번째, 권총을 몇 번째 교체하는지 모르겠네요. 자, 이제 일 층으로 내려가 봅니다. 이게 이제 처음 시작과 동시에 빠르게 파밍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게 이제 이동하는 데 어렵기 때문에 자꾸 권총 메타인가요? 이거 왜 이러죠? 연발도 안 되는데 권총 메타. 방독면 소형 교체. 다른 집을 가봅니다. 네, 방학 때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곱 분 시청해주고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어, 여기 권총 맞네요. 입에도 있고요. 네, 이 스코프가 되게 중요합니다. 이 게임은 어, 저격으로 이제 먹고 살 가능성이 높아지는 게임입니다. 저격이 잘 되면 음, 어쨌든 멀리서 적을 요격할 수 있고, 일단 원이 좁혀지는 가운데에서 원 이 끝에서 저 끝에 있는 적을 저격하기가 수월합니다. 그래서 저격총은 반드시 가-, 구비하는 것이 좋다고 보여집니다. 구 밀리미터도 좀 미리 주워놓고요. 우지를 먹을 수 있거든요. 지금은 없지만 나중에 먹을 우지를 대비해서 네, 요렇게 해놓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감도를 되게 낮춰놔요. 어, 우지다. 유엠피다. 구 밀리미터, 칠 밀리미터. 칠 밀리미터는 이제 저기용이죠. 그 칠 밀리미터는 뭐라 그러지? 그 에이케이, 에이케이용입니다. 에이케이 소총. 백팔십 발 연발로 바꾸고요. 네, 경찰조끼도 방어력을 높여줍니다. 한 방에 죽지 않게 해주죠. 이게 워낙에 순삭당하기 쉬운 게임이라서 네, 어, 오토바이 헬멧 좋습니다. 칠 밀리미터도 먹어놓습니다. 어, 휴가 다녀온 건가요? 아니요, 아직 다녀오지 않았습니다. 네, 다녀오기는 아직 이르, 이르고요. 내일, 내일 모레 출국합니다. 이제 내일은 밀린 업무를 다 처리해야 되죠. 잠깐 아이가 우는 소리가 들린 것 같아가지고. 네. 네, 이거 폭격 조심해야 됩니다. 폭격 맞으면 한 방에 죽습니다. 네. 물론 이제 비껴 맞으면 살 가능성도 있는데요. 일단 썩을 장비 어, 먹었습니다. 에스그르 장비. 네, 뭐라고 읽어야 될지 모르겠어. 스그르로 갑니다. 네, two barrel이네요. Two barrel 세다고 정평이 나 있죠. 잘만 맞으면 뭐 뭐든 안 좋겠습니까? 일단 two barrel은 제가 뭐 아무리 좋아도 한 방 쏘고 장전할 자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연발이 들어가는 녀석으로 일단만 하고요. 이 층으로 어떻게 올라가지? 이 층짜리 집이었던 것 같았는데. 네, 뭐가 없고, 어, 터지기 시작합니다. 네, 빵빵 터져라. 더 터져나가라. 구 밀리미터, 오 점 오 밀리미터. 이제 꽉 찼죠? 이 층 집이 아니었네. 아까 봤을 때 이 층 집인 줄 알았는데. 네, 수류탄 치크 패드 저격소총용이죠? 네, 공간이 충분하지 않아요.